한 잔의 흥을 돋우고 슬픔을 삭이며 우리네 삶과 함께해온 전통술. 집집마다 술을 빚던 풍경은 사라졌지만 전통술의 맥은 우여곡절의 세월을 견뎌내고 더 깊고 진하게 그 향내를 풍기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조상이 만들었던 술, 문배술과 흡사하게 만들기는 것이.
문배술은 뭐 제 삶의 자체이고요. 그리고 저희 가족의 역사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를 봤을 때는 중요한 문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평안도 지방의 전통술 문배주. 그 깊은 향을 내기 위해 150년을 거치며 5대째 술 만들기를 이어가는 가족을 만나봅니다. 김포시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 자리한 문배주 양조장. 문배주 기능 보유자 이기춘 씨는 한복을 차려입는 걸로 이곳에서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조상을 섬기는 경건한 마음으로 항상 술을 대한다는 주인장. 과거에는 손으로 직접 빚어 생산량이 극히 적었지만 현재는 자동화 설비를 갖추고 전통 방식의 문배주를 과학적으로 생산하고 있는데요. 정확한 재료 배합과 일정한 온도 유지가 술 제조의 관건. 집안 대대로 내려온 술맛을 내기 위해 체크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알코올 도수가 몇 도인가를 체크하는 거예요.
이건 지금 몇 도 정도가 나와야 정상인가요?
이게 지금 우리 술이 40도거든요. 그러니까는 68도에서부터 술이 나와가지고 현재 30도 수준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술이 발효가 잘 되고 그러면 술이 오래 높은 도수에서 오래 나오고, 발효가 잘 안 된 술들은 술이 금세 끊기고 그렇죠.
잘 익은 돌배향이 난다 하여 붙여진 이름 문배주. 문배주는 수수와 조, 그리고 밀로 빚은 순곡 증류주인데요. 이기춘 씨의 아들이자 문배주의 5대 전수자인 이승용 씨도 매일같이 조와 수수의 발효 과정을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문배술은 15일 정도 이제 발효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 발효 과정을 거치는 과정 중에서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거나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면은 이제 좋은 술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 문배술의 향 자체는 그 문배술의 원곡과 그러니까 조와 수수에서 나오는 이 발효 과정에서 나오는 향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발효 과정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문배술의 좋은 향기를 이제 맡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발효하는 과정에서 온도에 크게 커다란 변화가 없이 항상 매일매일 꼼꼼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기계가 만들지만 사람 손으로 빚은 향기와 맛을 그대로 지켜가려고 노력하는 술도가. 문배주는 지난 1986년 전통주 최초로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됐는데요. 잡곡으로 만든 술인데도 돌배향이 난다 하여 예부터 귀한 술로 여겨졌던 문배주. 5대째 이기춘 씨 가족이 그 맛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문배주는 본래 평양지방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기춘 씨의 증조모 때부터 가양주로 담그기 시작해 조부인 이병일 옹이 양조원을 설립했고 부친인 3대 이경찬 옹이 이어받아 평양 주암산 밑의 양조장을 당대 최고의 기업으로 키웠는데요. 문배주와 함께 해온 가족의 역사에도 우여곡절이 적지 않았습니다. 한국전쟁과 함께 가족이 피란을 왔고 이경찬 옹이 가업을 잇기 위해 서울에 다시 양조장을 설립했지만 1955년 양곡관리법에 의해 곡물로 술을 빚는 일이 금지되면서 문배주 계승에도 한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6.25 사변이 나와서 그다음에 양곡관리법에 의해서 술을 못 만들게 하고 희석식 소주를 했죠. 희석식 소주라는 건 에틸 알코올에다 그냥 물 타서 만들어서 먹는 거를 희석식 소주라고 그러는데, 지금 나와 있는 시중에서 파는 소주 하는 것이 그 술입니다. 그런데 저희 부친께서는 원 술 만드는 사람이니까 그런 술은 만들 수 없다. 나는 원 그 술을 만드는 사람이지. 그래서 술을 그 허가를 반납을 했습니다. 국가에다. 반납을 하고 조상에게 바치는 술은 법에 접촉 안 받는 범위 내에서 부엌에서 술을 조금 만들어서 조상에게 바치는 정도로서 명목을 유지했고, 부엌에서 술을 조금 만들어 가지고 조상에게 바치는 술도 만들 때는 나를 꼭 입회시켰습니다.
문배주가 다시 명성을 얻은 건 제재가 풀리고 2000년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면서
중앙산 물 가지고 해야 진짜 문배술.
1986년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문배주가 만찬주로 쓰이면서 세상의 관심을 받게 된 건데요. 평양에 고향을 두고도 서울에서 다시 태어난 문배주. 우리 민족의 삶까지 고스란히 닮았습니다. 쌀이 주 원료인 남쪽 술들과 달리 조와 수수를 원료로 하는 문배주. 비록 고향 땅은 아니지만 이기춘 씨는 고향을 그리는 마음으로 이곳에서 술을 만들어 왔는데요. 일절 첨가물을 넣지 않다 보니 봄, 가을이 문배주를 만들기 가장 적합합니다.
자연의 힘을 빌려서 자연의 그 온도를 맞춰서 술을 빚으면은 술이 더 좋아지고 술 맛도 나고, 그렇지만 냉온방을 잘 해가지고 뭐 에어컨이나 난방을 잘 해가지고 술을 만들면은 가을 날씨나 봄 날씨나 똑같은 해도 그 힘은 아주 미미하다 이겁니다. 자연의 힘에다 대면은. 그래서 이 문배술은 더 그 아무 때나 연중 아무 때나 만들 수 있는 술이 아닙니다. 봄, 가을에만 만들 수 있습니다.
자연의 섭리에 따라 그 맛과 질이 달라지는 문배주. 문배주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잡곡으로 만든 술이면서 밑술에 덧술을 두 번 하는 삼양주로 유명합니다. 건조가 끝난 누룩가루를 물과 섞어 밑술을 먼저 만들고 조밥을 밑술에 섞어 주모를 만듭니다. 주모가 발효되길 기다린 후 수수밥을 넣어 덧술을 안치고 두 번의 덧술을 안친 뒤 열흘을 기다리는데요. 이때 자연의 숨결을 먹은 효모와 미생물이 잘 어우러지면서 맛있는 술이 익어갑니다. 일반적으로 삼양주는 증류를 하지 않는 반면 문배주는 증류를 거칩니다. 그리고 최소 6개월에서 1년을 더 기다려 제 맛과 향을 얻습니다.
재료 하나, 과정 하나 허투루 하지 않은 정성의 술 한 잔. 과실을 넣지 않고도 풍기는 은은한 돌배 향이 오랜 기다림과 정성을 말해줍니다. 빠르고 편리한 세상 속에서 기다림을 고집하는 전통술. 그래서 그 깊은 맛과 향이 오히려 젊은 층에겐 다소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화학술에 길들여진 사람들에게 문배주는 과연 어떤 맛으로 다가가고 있을까요?
입안에 남는 향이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넘기는 그 목 넘김도 좋고 넘긴 다음에 입안에 이렇게 에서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향이 참 풍부하다라는 느낌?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양주와 그 소주와 또 여러 가지 술의 그 향과 그런 장점을 다 그 좀 총 결집해 놓은 그런 어떤 음식에 그 같이 곁들여도 다 좀 어울리는 술?
과거와 현재를 잇는 술 문배주. 5대 전수자인 승영 씨는 술을 담는 용기에도 요즘 정성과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전통술만의 격조 있는 문화에 가장 어울리는 건 역시 흙으로 빚어낸 도자기. 전통술의 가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 이왕이면 하나의 작품에 술을 담아내고 싶은 게 그의 욕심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도가 좀 오버된 거.
음,
그러면 결정성이 이제 깨져서 미리양이 좀 떨어지고, 그럼 상품이나 작품으로 값어치가 이제 없으니까 이건 이제 폐기.
깨져서, 예, 예, 예.
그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나왔으니까 요거는 이제 도자기가 여러 분야가 있는데, 특히 결정류라는 거는 온도, 유약 조합비, 그 다음에 이제 소성 조건, 이 삼박자가 잘 맞아야 이 제대로 된 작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용기로서 일회성으로서 그칠 게 아니고, 술을 다 먹고 난 이후에도 뭐 꽃병으로 화병으로 쓴다든지, 작품의 소장용으로 충분히 그만한 값어치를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는 거는 폐기를 하고 작품으로 인정되는 것만 출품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오래도록 기억되는 전통술이 됐으면 하는 바람.
그래서 승용 씨는 젊은 감각을 발휘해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모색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들의 기호 자체가 워낙 다 다양하시다 보니까 뭐 술을 뭐 아무 병에 담아서 이제 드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병에 담아서 뭐 선물로 드린다든지 이제 보관을 하신다든지 그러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이라도 디자인을 굉장히 좀 많이 신경 쓰셔야겠어요.
네. 항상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매년 이제 고민하는 게 이제 새로운 디자인과 새로운 디자인을 하더라도 옛날 거하고 이제 차별, 이렇게 너무 괴리감이 있는 제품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계속 만들어 왔던 거에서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방향으로 좀.
늦은 밤까지 양조장에 불이 환합니다. 새로운 제품 출시를 앞두고 회의가 한창인데요. 승용 씨가 발품을 팔아 야심차게 준비한 술 용기도 아버지께 처음으로 선보입니다.
멋있어, 세련된. 몇 밀리지? 몇 밀리 들어?
500ml 들어가고 25도짜리 들어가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이 보기보다. 어? 500밀리, 400밀리보다 훨씬 더 큰 거 아니에요?
술을 담는 용기가 술맛을 거스르지 않아야 한다는 아버지의 철학에도 아들의 감각은 제법 잘 맞습니다.
아, 네, 하얀색. 하얀색에 그 하늘색처럼 나와요.
그래서 제품 디자인만큼은 아버지도 아들의 의견을 따르는데요.
라벨 샘플을 만들어야 되는데.
옛것과 새로운 것의 조화를 모색하는 대물림. 문배주의 내일이 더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새해를 맞아 이기춘 씨 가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고향 생각이 더욱 간절해지는 아버지. 평양에서 보냈던 어린 시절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22살 때 양조장을 크게 했죠. 그래서 그 당시에 문배술이 평양시의 예산하고 같았어요. 그 매출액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규모의 공장이지. 그것이 내가 9살 때니까는 다 생각이 나요.
뭐 해?
북쪽에서 시작해 남쪽으로 넘어와 5대를 이어온 문배주의 역사. 멀고도 험난했던 그 길은 고스란히 가족의 품에 간직돼 있는데요. 문배주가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받기까지 말로 다 할 수 없는 열정을 쏟아부었던 이기찬 씨의 부친 고 이경찬 옹. 그의 유품들은 그런 집념을 지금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맨날 새벽마다 붓글씨로 이걸로 다
예, 할아버지가 이게 그 글씨를, 예, 이게 좀 우리 아버지가 쓴 이제 글씨체인데 이게 뭐 잘 쓴 글씨 같지는 않아요.
쓰셨던 게.
근데 이게 모든 거를 최선을 다해서 이게 그 술에 관한 한은 최선을 다해서 한 가지 한 가지를 다 성취했다고 생각해요. 예.
술에 대한 열정과 정성만큼은 늘 최고를 자부했던 이경찬 옹. 승용 씨가 가업을 이을 결심을 한 것도 바로 그런 할아버지 때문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계속 이제 술을 만드시는 거를 제가 보면서 자라온 게 뭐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쭉 보면서 자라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할아버지께서 이제 쭉 그런 말씀을 계속 하셨죠. 이제 문배술은 네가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고, 그다음에 돌아가실 때는 문배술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그 유언을 남기셔가지고 제가 이제 과를 이제 농화학이라는 걸 선택을 해서 그 안에서 이제 발효까지 이제 다 같이 하는 걸로 이제 해서 이제 학교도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할아버지처럼 그리고 아버지처럼 오로지 한 곳만을 보고 가야 하는 운명.
아, 할아버지.
갈 길이 멀기에 어깨도 무겁습니다.
지금은 좀 많이 힘들 때도 많이 있고, 아, 이걸 꼭 끝까지 해야 되나는 그런 마음가짐도 좀 어느 정도 좀 없잖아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계속 좀 제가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제 놓지 말아야 될 가장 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저희 집안에서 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니까 그 중요한 부분을 위해서 저희가 항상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 자리를 잃어가는 전통주들 속에서 꿋꿋이 가업을 잇는 일. 그것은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일 겁니다. 하지만 승용 씨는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알려주지 않았던 낯선 길도 과감히 뛰어들고 있습니다.
네.
그중 하나가 바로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관광 리조트에서 전통주 시장을 개척해 우리의 전통술을 알리는 일.
이 색깔상 기술상 안 된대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한번 좀 보여주시면 그러면은 저희가 그 숙성 기술 개발이 이제 들어갔다 그랬다.
승용 씨는 최근 한 리조트에서 문배주 판매를 준비 중에 있는데요.
그 경기 도마크랑 도마크
화려한 수입산 술들의 공세에 맞서기 위해 용기
상품도 제일 많이, 예.
이 부분은 뭐
디자인에도 더욱 신경을 쓰고
네.
그래서 정리하시죠.
있습니다.
그다음에 처음에 이거는 이제 그 투명 스티커가 아니라 이제 일반 스티커로 좀 작업을 하려다가 이제 투명으로, 이제 병도 투명이고 이제 투명으로 해버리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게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저희가 보기에도 이게 저희 뭐 1340 표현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네네. 네.
예.
어차피 이 BI 자체도 지금 굉장히 잘 써져가지고.
그렇죠. 맞습니다. 1340m를 상징하는 거니까.
예. 네.
예, 아무튼 뭐.
되어가지고서 이 커 보이지, 이걸 이 상태로 하면은
네.
아무리 좋은 술이라도 누군가 마시지 않고 인정해주지
이거보다 그래서 만족을 해주신다면, 예.
아, 이건 괜찮아요.
않으면 그 가치가
예.
그래서 이런 느낌 자체가요.
빛을 발할 수 없다는 게 5대 이승용 씨의 생각.
있고, 예.
중요무형문화재가 인간문화재인가요?
네, 이게 공식 명칭은 이제 중요무형문화재인데, 그 사람들이 옛날부터
젊은 전수자이기에 가능한 신선한 바람일 겁니다.
기존의 수입 주류의 어떤 시장 부분을 저희 이 전통주 PB 전통주가 조금이라도 약진할 수만 있으면 저희는 성공했다고 보거든요. 이 부분이 뭐 엄청나게 많은 뭐 매출을 올려서 뭐 국내 전통주 시장의 변화까지를 뭐 바라는 건 아니고요. 이 5대째 이어온다는 자체는 그만한 어떤 기술이 있다는 거거든요. 문배 향이 강하게 들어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목넘기까지 부드러운 어떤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미 시장에서는 고객들한테 충분히 그 어떤 만족도를 높이고 있어요.
2시간 정도 걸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는 지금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문배술을 접하지 못하셨던 분들한테 이제 그 저희의 우수성이나 이런 거를 알리기 위해서 뭐 가장 좋은 방법은 그분들이 한 번이라도 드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게 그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가만히 앉아가지고서 이제 술이 이제 많은 저희 술이 이제 좋다고만 이제 저희가 이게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다가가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접할 수 있게끔 좀 노력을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민족의 대명절 설이 가까워지면서 양조장은 더욱 분주해졌습니다. 전통주를 알리기 위해 새로운 변화를 모색하며 양조장을 지켜가는 5대 이승용 씨. 그리고 최상의 술맛을 위해 오늘도 꼼꼼히 술의 재료들을 살피는 4대 이기춘 씨. 부자에겐 좌우명과도 같은 한 가지 철학이 있는데요. 바로 기계가 술 빚는 손을 대신해도 정성은 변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독하고는 좀 틀리지만은 이제 같다고 열을 식히는 데는 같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이건 현대 과학, 이거 옛날 우리 조상들이 했던 건 독에서 그냥 그냥 밤새도록 열이 나서 식혀주고 할아버지한테 할 때가 그거 전후로 밤새도록 준 적도 있어요. 자동으로 해도 정성껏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틀려요. 이게 일일이 물 들어가는 거 보고 발효시키는 거 과정 다 보고 그렇게 해야지.
변함없는 정성으로 세월을 더해 익어가는 문배술. 그 속에는 가족의 꿈도 있습니다.
남북 통일이 돼가지고 주암산, 대동강변 주암산 샘물로서 문배술을 만들고 싶은 마음이 제 항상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의 뜻이고 또 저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그 평양 부근에서 나는 수수조 원료로서 대동강변 주암산 샘물, 그러니까 석회석 암축물로서 세계적인 술을 만든 것이 제 꿈입니다.
한편의 마음으로는 그 아들이 좀 더 크게 되면은 제 아들이 또 6대째 또 문배술을 또 같이 또 할 수 있게끔 또 그런 토대를 또 제가 이제 좀 잘 만들어서 좀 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고, 또 그 아들이 이제 또 나서 이제 제 손자가 태어나게 되면은 앞으로도 한 1000년 정도까지 더 대를 이어서 끝까지 좀 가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다.
깊은 맛과 향 속에 담겨있는 한반도의 자연과 한민족의 혼. 이기춘 씨 가족에게 문배주는 소중한 삶의 기록이자 아직 채 이루지 못한 간절한 꿈입니다. 5대를 이어온 정성 변함없이 그 꿈을 이룰 천년의 향을 기대합니다.